알았어.
계세요? 계세요?
안 계시지. 사람이 없는데. 어떻게? 그냥 가?
어, 주인집에 가보죠 뭐.
가면서 비켜, 비켜. 어, 저거 봐요, 저거. 아, 놀래라. 야, 임마. 그 안에 있으면 있다고 얘기를 해야지, 임마.
일일이죠? 여기 이상한 사람들이 유리창 깨고 들어와요.
야, 임마.
마포구 성수동 이십일 다시 십오 번지요. 지금 집으로 들어와요.
그냥 이 새끼. 너 누구야, 임마? 어? 너 누구냐고? 너 미진이 딸이냐? 아이고, 이년은 방 좀 치우고 살든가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야, 너 절로 가 있어.
왜 머리카락을 가지고 와요?
이 새끼 이게 너 절로 가라고.
왜 남의 머리카락을 가져가냐고요?
야, 마, 너 저, 너 안 자냐?
아저씨나 집에 가서 자요.
아이고, 지임이 닮아가지고 참.
우리 엄마가 왜요?
이 새끼가
아, 다 됐거든요. 뭐 어떻게?
뭘 어떻게 해. 가야지.